안녕하세요, Travel Tube. 오늘은 일본이 지소미아 관련 당장 보복하겠다더니 의외로 조용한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괜히 한국을 건드려서 안보 리스크가 와버렸습니다. 현재 지소미아 종료로 인해 일본에서는 수출 규제를 엄중히 실행하겠다는 세코 경제상의 발언이 있었습니다만 이것에 더해서 추가로 보복하겠다는 입장은 아직 확실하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의 언론들은 아베 총리가 현재의 사태를 장기전으로 끌고 갈 심산이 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당장 추가 보복 카드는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이 못 움직이는 이유는 지소미아 종료가 될 것으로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장 대응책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한 매체에서는 이번 일로 인해서 결국 일본의 안보 리스크가 부각되기도 하지만 가장 우려되는 것은 재팬 패싱이 다시 한번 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지적합니다. 한국의 정부는 이미 북한을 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는 데다가 재선으로 자신의 치적 쌓기에 바쁜 트럼프가 북한의 무력 시위 등 복잡한 상황에 미국이 종전선언을 해버린다면 이젠 더 이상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으로 지소미아 종료가 자연스럽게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당국은 지소미아 종료가 되었으나 문제가 없다고 둘러댑니다만 일본의 다양한 매체에서는 이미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레이더에 잡히지 않았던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과 정보를 공유해야만 한다는 의견이 훨씬 우세했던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네티즌들도 가장 큰 위협 대상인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한 정보를 한국에 신세를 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국이 종료를 해버렸다며 수출 규제로 인해 한국도 어쩔 수 없이 그랬다며 이해한다는 반응이 예상 외로 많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베 총리도 지소미아 종료는 별다른 대책 없이 뼈아픈 모양인 것이 지소미아 종료 직후 기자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일은 전적으로 수출 규제에 대한 대가로 아베가 책임져야 하는 일로 여겨지기 때문에 답변하기가 곤란한 것입니다. 또한 지소미아 종료로 인해 일본의 안보를 책임지는 외무성이나 국방성 등에서 경제산업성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결국 경제 분야의 문제가 안보 분야까지 영향을 끼쳤다면서 잃을 게 없는 북한의 도발이 가장 걱정인 일본에서 수출 규제에 연이어 지소미아 종료까지 아베 내각 외교 정책이 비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 섣불리 추가 보복 카드를 꺼내는 것은 한층 더 한국과 상황을 꼬이게 할 수 있습니다. 당장 일본 경제계가 급해졌는데요. 한국이 지소미아 종료를 선언했기 때문에 한국 기업은 더욱더 탈일본화를 가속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당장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국가 배제가 실현되어서 한국의 기업들이 위협을 당하는데 이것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짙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삼성과 협력을 하기 위한 최대한의 방법을 짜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경제계에서는 더 이상 일본 정부에서 어떤 움직임도 추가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여기서 추가 보복 카드까지 등장한다면 한국에 납품하는 일본 기업들은 사실상 사업을 포기하거나 중국, 대만 등의 후발주자에 밀리는 것이 현실화되기 때문에 추가 보복에 대해 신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한편 북한은 지소미아 종료 후 이틀도 안 지나서 바로 미사일을 발사해 일본 내 분위기는 뒤숭숭하게 흐르고 있어 비판을 면하기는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